지금은 향동에 답사를 가는 중입니다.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향동에 드라이브인 사무실을 가지고 계신데 물건 의뢰를 해주셔서 저도 오래간만에 향동을 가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GL 메트로시티 향동인데 이제 초기에 오블록으로 불렸던 지역, 상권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위치도 드라이브인이면서도 트럭들이 진입할 수 있는 그야말로 진정한 드라이브인이죠. 그래서 한번 제가 1년 반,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거기를 갔던 게. 이번에 의뢰를 주신 것도 있고 해서 한번 방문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네, 날씨가 좋네요. 네. 강변북로를 타고 갑니다. 여러분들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시나요? 때로는 너무 지루하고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할 때도 있고, 때로는 너무 바빠서 힘들 때도 있고, 요새는 유튜브 찍느라고 정말로 하루하루가 네, 바쁜 날입니다. 전화가 왔네요. 네, 네. 중간에 임대인분께 전화가 오셔가지고 동영상이 끊겼습니다. 네, 저희의 삶이라는 게 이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 이제 운전을 하면서 어떻게 카카오톡을 보내겠습니까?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카카오톡 음성 인식 기능이 있거든요. 제가 말한 대로 카카오톡이 받아 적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을 통해서 제가 실제로 타자를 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급하게 대응을 해드려야 할 때는 그렇게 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2달 반이 됐는데요. 벌써 500명 구독자가 넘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 부족한 저를 예쁘게 봐주시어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재밌더라고요. 막상 해보니까 어렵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요. 처음에 편집할 때는 찍는 건 10분, 편집은 6시간 이렇게 걸리기도 하고 진짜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노하우가 생기면서, 네, 무슨 소리죠? 네, 노하우가 생기면서 점점 더 편집 속도도 좀 빨라지고, 예, 여러 가지로 이제 파일을 옮기는 거라든가 썸네일을 넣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스킬이 늘어난다고 해야 할까요? 근데 아직도 어렵습니다. 네. 10만 유튜버 분들은 정말 어떻게 유튜버를 그렇게까지 하실 수 있는 건지 진짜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다 새삼 느끼면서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거, 도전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유튜브도 정말 예전부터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실천하는 기간이 1의 기간 동안 내가 실천을 할 수 있다면 고민하는 기간은 10 정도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고민과 시뮬레이션과 파워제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게 가능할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면 그때서는 이제 무소의 뿔처럼 <laughs> 달리는 그런 스타일이라 요새 새벽 5시에 기상을 해서 회사에 오면 한 7시 정도 되고요. 그때부터 영상을 하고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스크립트를 써놓고 퇴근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와서 그 스크립트를 보면서 방송을 합니다. 확실히 스크립트를 써놓으면 머릿속에 뒤죽박죽 되어 있던 거를 PPT 자료라든가 아니면 한글 파일, 워드 파일을 이용해서 그렇게 자료를 만들면 머릿속에서 둥둥 떠다니던 정보들을 일목요연하게 그래도 얘기할 수 있는 게 되더라. 끊지 않고 풀타임으로 갈 예정입니다. 이게 이제 유튜브 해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이게 중간에 잘라버리면요, 싱크 맞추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잘리지 않고 원큐로 가겠습니다. 네, 진짜 오래간만에 오네요. 근데 영등포에서 향동까지 25분밖에 안 걸리네요. 12km. 꽤나 가깝습니다. 제가 당산역에서 내비를 찍었는데 12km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시간으로는 24분 정확하게 찍혔습니다. 향동에 GTX 신노선이 들어왔잖아요. 아직 개통 전이니, 아이고, 확대하지 말아주세요. 네. 아직 개통 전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GTX 노선 중에 가장 핵심 노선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지금 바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노선들 같은 경우에는 착공을 한다고는 하지만 지금 착공을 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네, 그래서 가장 메인이고 가장 먼저 자리를 탄탄하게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GTX 노선이, 그 C 노선이 저희 동네를 지나가서는 절대 아닙니다. 네. 그런 이유로 해서 좋은 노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절대 아닙니다. 네. 느낌상 그렇다. 네.